그럼 외계행성 문제 풀어볼게. 외계행성 문제 중에 어, 앞에는 좀 쉬워. 앞에는 기본적인 거 학습했니? 이렇게 어, 외웠니? 물어보는 거였고, 뒤에 보면 십일 번 잠깐 볼게. 십일 번. 십일 번 삼십칠 쪽에 풀었어? 십일 번? 어, 틀렸네. 어, 고쳤어? 어, 그죠. 요게 이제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대표적인 유형인데 그림 봐봐. 그림은 외계행성계에서 행성의 공전궤도 나타냈어. 그리고 나는 행성이 기역에 위치할 때 중심별의 스펙트럼. 그러니까 이 관측된 자료가 행성을 본 게 아니라 별을 본 거야. 이걸 항상 주의해야 돼. 행성 여기 있대. 그죠? 그리고 별은 이제 이쪽에 있어야죠. 공통질량중심 가운데 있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 원래 기준 파장, 정지 상태에서는 원래 여기에 까만색 선이 있어야 돼. 근데 관측된 파장이 파장이 짧게 관측됐죠. 이걸 청색 편이라고 하는 거야. 그죠? 청색 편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접근하고 있다 이 얘기야. 나한테 누가 접근한다는 얘기야 이게? 별이 접근한다. 별. 별 관측한 거니까. 그죠? 아, 그래서 내가 여기 서 있잖아. 그럼 별이 지금 나한테 접근하고 있다 이 얘기야. 별이. 그죠? 그럼 행성은 어디로 가야 돼? 행성은 요렇게 가야죠. 요렇게. 이렇게 A 방향으로. 그래서 기역 맞아. 알겠지? 이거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니은. 행성의 질량이 클수록 편이량이 크다. 니은도 맞아. 요거 별표 치라 그랬죠. 요거 자주 나온다고 그죠? 행성 질량 크면 공통질량 중심 행성 쪽으로 당겨지면서 별이 더 빠른 속도로 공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편이량이 도플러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 방법은 행성 공전궤도면과 시선 방향이 수직인 경우에는 이용이 어렵습니다. 그죠? 수직이면 안 돼. 도플러 효과 안 일어나니까. 그죠? 디귿은 틀렸어. 괜찮아? 응, 이렇게 됐죠. 그죠? 오케이. 이게 십일 번이었고 넘어가서 십삼 번 봐봐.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요건 이제 미세 중력 렌즈 현상을 서-, 어, 글로 설명한 거야. 그래서 이 방법은 거리가 다른 두 별이 대체로 같은 방향에 있을 때 앞쪽 별의 중력에 의해 뒤쪽 별의 밝기가 변한다. 근데 앞쪽 별에 행성이 있을 경우에 뒤쪽 별에서 추가적인 변화가 나타난다. 이거지. 내가 여기 서 있어. 근데 별이 두 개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앞쪽 별을 보는 게 아니라 이 뒤쪽 별의 밝기를 보는 겁니다. 뒤쪽 별의 밝기. 계속해서 관측해. 시간에 따라서 뒤쪽 별의 광도를 관측하면 이렇게 밝아졌다가 어두워져. 그죠? 일직선 되면 중력 렌즈 현상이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얘가 행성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행성을 가지고 있어. 그럼 이 행성에 의해서 여기서 추가적인 변화가 있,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괜찮아? 어, 요게 있으면, 요게 있으면 얘가 행성 가지고 있다라는 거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기역. 미세 중력 렌즈 현상 이용한 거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추가적인 변화, 요거, 요거는, 요거는 행성의 중력이 클수록 크다? 당연하죠. 행성의 중력이 클수록 빛을 더 많이 모아주니까. 그죠? 니은도 맞아.
그 다음 디귿. 행성의 공전궤도면이 관측자의 시선 방향과 나란한 경우에만 이- 이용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한데 이거는 상관이 없어. 나란하지 않아도 돼. 그죠? 어? 상관없잖아. 봐봐, 봐봐. 여러분들이 관측자야. 여기 별 있어, 별. 별. 여기서 행성 막 돌고 있어, 이렇게. 근데 뒤로 별이 하나 지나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일직선만 되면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돌든, 이렇게 돌든, 이렇게 돌든, 이렇게 돌든, 이렇게 돌든 뭔 상관이야, 그지? 아무 상관없는 거야, 이거는. 이제 이 방법은 이 방법은 시선 방향이랑 공전궤도면의 각도랑 상관이 없는 방법이야, 그죠? 얘만 그래, 그죠? 오케이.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그는만 맞다. 그게 십삼 번. 됐죠? 그 다음에 십팔 번 잠깐 볼게. 십팔 번. 십팔 번 잠깐 봐봐. 이거는 자료가 조금 특이한데, 자료가 어, 지구가 이제 위쪽 방향에 있어. 이 그림이 다르게 나올 때가 있어. 이번에는 관측자가 여기 있는 거야, 그죠? 여기. 여기 있어가지고 나는 공전궤도면이 시선 방향과 나란한 경우에만 관측 가능하다. 이거 맞아요? 틀렸죠? 나란하지 않아도 되긴 해. 수직만 아니면 돼. 그죠? 도플러 효과는 어떨 때 일어나냐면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돌고 있어도 일어나긴 하잖아. 그죠? 수직만 아니면 돼. 이렇게 돌지만 않으면 돼. 그죠? 아, 그래서 이거는 나란할수록 유리해. 나란할수록 유리. 그런데 나란해야만 된다? 이건 틀렸어. 그지? 음. 나란할수록 유리하긴 해. 이건 틀렸어. 니은 별이 지구로부터 멀어지는 시간이 지구에 접근하는 시간보다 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 별을 시선 속도로 관측했죠? 근데 시선 속도가 플러스라는 게 무슨 소리야? 후퇴. 후퇴. 그리고 마이너스라는 게 접근이죠. 근데 이제 접근하는 시간, 청색편이 나타나는 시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청색편이 나타나는 시간이에요. 그죠? 어? 여기 접근, 접근 중이잖아. 전부 다 접근하는 속도잖아. 접근을 빨리 하냐 느리게 하냐의 차이지. 그죠? 다 합쳐 접근이죠. 그죠? 이 시선 속도가 제로라는 게 접근도 후퇴도 안 한다는 얘기야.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후퇴하는 시간이죠. 여기가 적색편이 나타나는 시간, 여기가 후퇴하는 시간. 그죠? 어. 그러면은 지구로부터 멀어지는 시간이 길어요? 멀어지는 시간이 길게 아니지, 그지? 멀어지는 시간이 빨간색인데 어, 이게 후퇴하는 시간이잖아. 접근하는 시간이 더 길죠? 어, 접근하는 시간이 더 깁니다. 얘는 틀렸어. 그죠? 그리고 디귿에 행성의 공전 방향 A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했던 문제랑 똑같죠? 현재가 지금 여기야. 현재가 여기야. 후퇴하는 속도가 최대. 그럼 봐봐. 내가 여기 서 있어. 난 여기야. 근데 별이 나한테서 후퇴해야 되잖아. 별을 관측한 거니까. 이렇게 가겠죠, 별이. 그러면 행성은 A로 가겠죠. 이렇게. 그죠? 아, 그죠? 그래서 디귿 맞다. 할 수 있겠어? 이번에는 지구가 위쪽에 있잖아. 그림을 잘 봐야 돼. 그죠? 그리고 이 관측은 전부 다 별을 본 거야. 행성 본 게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문제는 쉽게 풀었어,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 왜 이렇게 나타나냐? 왜 이렇게 나타날 것 같아? 킹동호.
자료가 이상하죠? 별이 치우쳐 있어서, 그쵸? 이게 원래 우리 지난주에 풀었던 문제는 이게 완전한 사인 곡선이잖아. 사인 그래프 표현이? 사인 코사인 배웠어? 완전히 대칭이었죠. 근데 이거는 지금 찌그러져 있지. 왜 그래? 이 궤도가 타원 궤도여서 그래. 완전한 원궤도가 아니라 찌그러져 있어. 이 궤도 자체가. 그죠? 그래서 그래. 그래서 지금 현재 봐봐. 현재. 현재 보면 별과 행성의 거리가 가까워. 그러니까 공전 속도가 빠른 거야. 타원 궤도니까. 근데 시간 지나서 이분의 일 티 지났어. 어? 반주기 지났어. 그럼 별이 이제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행성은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별과 행성의 거리가 좀 멀죠. 그럼 중력이 약하니까 속도는 느린 거야. 접근하는 속도는. 타원 궤도에서 그래. 타원 궤도에서. 음, 그래서 타원 궤도를 돌고 있으니까 지금 그래프가 대칭이 아니다. 자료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 괜찮죠? 이렇게 타원 궤도가 나온 적은 없어. 한 번도. 아직은. 어, 이게 이제 어, 그러니까 수능에서는 나온 적이 없고요. 수능에서는 다 사인 곡선으로 나오고, 어, 요렇게는 자료만 이렇게 해석을 한다. 요게 십팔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십구 번. 십구 번은 답지가 좀 잘못돼 있는데 십구 번 잠깐 볼게. 십구 번. 십구 번은 답이 아마 삼 번으로 돼 있을 텐데요. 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십구 번의 답 일 번. 그 해설은 제대로 돼 있는데 그 답의 표기가 삼 번으로 돼 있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지금 거기에 행성이 두 개가 지나가. 어려운 문제는 이렇게 행성 두 개가 지나가는 문제가 나와. 이거는 이제 수능에서도 나온 적이 있어. 행성 두 개가 지나가가지고 어, 밝기가 변하는데 여기서는 따로따로 표시했어. A, B, 그죠? A, 그다음 B 이렇게. 그래서 지금 거기에 지금 앞쪽을 지나고 있는데 두 행성의 공전 속도가 같다고 가정했습니다. 두 행성의 공전 속도가 같아. 그럼 봐봐. 얘랑 얘랑 속도가 똑같아. 이동하는 속도가 슉, 슉 이렇게. 그죠? 그럼 누가 누군지를 매칭을 해야 되잖아. 근데 요 시간이죠. 요 시간. 요거. 요 시간이 뭐겠어? 이 안쪽에서 이렇게 지나간 시간일 거 아니야. 그러면은 기역은, 기역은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데 걸린 시간이잖아. 그죠? 이게, 이게 요 시간이잖아. 요거, 요거. 그죠? 이게 짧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걸린 시간이죠. 그죠? 어, 이거는 길어야지. 그치? 이렇게. 괜찮아? 응, 그래서 매칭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다. 이렇게. 그래서 기역 나에서 중심별의 밝기가 가장 어두울 때 시간은 A가 짧다. 요거 중심별의 밝기가 가장 어두울 때 시간은 A가 더 짧죠. 기역 맞아요. 그 다음 니은 행성 기역에 의한 중심별 밝기 변화는 B다. 아니죠. 기역에 의한 건 A입니다. A. 뒤엔 틀렸고.
그래, 행성의 반지름을 비교하는데 니은이 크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반지름은 이거에, 이거에 영향을 받죠. 이거 밝기 감소량. 행성이 크면 클수록 밝기가, 별의 밝기가 확 줄어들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A가 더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니은이 크다 틀렸습니다. 기역이 더 큽니다. 괜찮아? 할 수 있겠어? 오케이. 근데 여기서 추가로 알 건 뭐냐면 이거. 이 시간 간격을 이용해서도 문제가 나와. 요거. 요거 잠깐만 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시간 간격. 요거. 보여? 델타 T? 다시 여기 어디, 어디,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시간 간격. 이거 델타 T. 보여요? 어, 그죠? 이거는 영향을 주는 게 뭐냐면 이 A 있죠, A. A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서부터 진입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다 진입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 델타 T란 말이야. 길어야죠. 길어야죠. 왜냐면은 여기 별의 표면에 곡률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죠? 많이 이동해야 되니까, 그죠? 어, 근데 B 봐봐, B. B는 여기서 진입하잖아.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면 돼. 뿅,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만 가면 되죠, 그죠? 그럼 요거 짧아야지, 그지? 그죠? 어, 요, 요 시간도 차이가 나. 요 시간도. 그죠? 요 시간 차이로 어, 매칭하라는 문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료는 이렇게 나온다. 이게 십구 번. 아, 좀 어려웠다, 그지? 어려웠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 번. 요거 잠깐 볼게. 이십 번. 이십 번에는 지금 상황이 특이한데, 가가 별 A의 앞쪽으로 두 별이 지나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지구는 여기 있고, 지구에서 관측하고, 내가 별 A의 밝기를 보는 거야. 이 친구 밝기 보는 건데, 기역이 지나갈 때도 있고 니은이 지나갈 때도 있어. 그럼 중력렌즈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그죠? 근데 기역이 지나갈 때 봐봐. 기역이 싹 지나가. 그러면은 별 기역 지나갈 때 요렇게, 이거 누구 밝기 변화야? A의 밝기 변화야, 그죠? 중력렌즈 현상 나타나죠, 이렇게. 그죠? 근데 행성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모르죠. 그죠? 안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죠? 어, 몰라요. 그래서 지금 기역을 봐봐. A의 밝기 변화는 미세 중력 렌즈 현상에 의해 나타났다. 맞죠? 지금 미세 중력 렌즈 현상에 의해 밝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때 별의 질량을 물어보는데 별의 질량은 얘가 더 크죠. 왜냐면 더 많이 이제 빛을 모아줬으니까 중력이 크니까. 얘는 별에 의해서 이렇게 되잖아, 그죠? 아, 그러니까 기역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 그리고 행성을 가진 건 기역이다? 이건 틀렸죠. 행성은 얘가 가지고 있어. 괜찮아? 어, 행성은 얘가 가지고 있어. 니은이다. 그래서 문제는 쉽게 풀었어.
문제는 쉽게 풀었어. 그런데 퀴즈, 퀴즈. 지금 별 A를 보는데, 별 A를 보는데 계속해서 관측하면 이 기역이 지나갈 때 겉보기 등급이 낮아지죠. 밝아지니까. 이 순간에 겉보기 등급이 매우 낮아질 거 아니야. 몇 등급 정도 낮아질까? 빨리 생각해. 겉보기 등급이 몇 등급 낮아질까? 몇 등급 낮아져요? 삼 등급 낮아져? 세 배 밝아졌으니까 삼 등급 낮아져? 이게 아니라 그죠? 일 점 몇 등급 낮아져야지. 왜냐면 밝기가 이 점 오 배 되면은 일 점 몇 등급 떨어져야 되니까. 이 점 오 배가, 아니 다시 이 점 오 배면 일 등급이잖아. 밝기 이 점 오 배가 일 등급이잖아. 육 점 이오 배가 이 등급이잖아. 이거 기억나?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죠? 그럼 이게 지금 세, 세 배하고도 좀 더 한 삼 점 오 배죠? 그럼 한 일 점 몇 등급 떨어져야 되지, 그치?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어때? 밝기가 한 이 점 오 배 밝아졌죠? 여기가 일 등급 떨어지는 거지. 이거 이해돼? 아, 그치. 그러면은 기역과 니은에 의한 별 A의 겉보기 등급 변화의 차이는 일 등급 이내로 나는 거야. 그죠? 어, 그지. 문제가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물어볼 수가 있어. 그 앞에 우리 일 주차 때 배웠던 거 등급이랑 섞어가지고. 오케이. 여기 이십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볼게요. 이십일 번 마지막 문제. 생명가능지대. 생명가능지대 문제인데 이게 이제 모닥불이죠. 모닥불. 그래서 모닥불의 사이즈를 알 수 있어. 이게 지금 생명가능지대니까 이게 엄청 큰 모닥불이고 이거는 작은 모닥불이야. 그죠? 그래서 여기는 생명가능지대가 가깝고 여기는 멉니다. 그래서 기역. A가 질량이 크다. 맞습니다. 그죠? 그다음 니은. 행성 기역에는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한다. 행성 기역, 기역, 기역. 여기에는 액체 상태의 물 존재할 수 있죠. 그지? 생명 가능지대에 있으니까. 니은 맞고. 그다음 대기 조건이 같을 때 행성의 평균 표면 온도는 디귿이 높다 이렇게 돼 있는데 디귿 봐봐. 디귿은 이 적당한 거리보다 바깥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차갑겠죠. 물이 얼음 상태로 있겠죠. 그죠? 비교 대상 누구니? 니은. 니은은 지금 생명가능지대에 있잖아. 적당한 거리에 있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물이 액체 상태로 있으니까 디귿이 높다 틀렸습니다. 디귿은 낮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괜찮아? 좋아. 좋아. 문제는 다 했죠? 여기까지 됐죠? 조금 시, 어려운 얘기 한번 할게. 어려운 얘기 한번 할게. 그냥 듣기만 하세요. 이걸 가지고 문제를 낸 적은 많진 않아. 듣기만 해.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행성이 여기 있다고 하자. 여기. 여기. 액체 상태에 물이 존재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액체 상태의 물? 존재하기 힘들죠? 생명가능지대 바깥쪽에 있잖아. 이게 화성이잖아. 이게 화성이잖아. 그죠? 근데 화성에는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어. 들어봤어? 그죠? 나사에서 막 지금 탐사하고 있잖아. 왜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을까? 뭐지? 화성은 생명가능지대 밖에 있잖아. 근데 어떻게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을 수 있어? 어떻게 생각해?
대기 대기가
어? 대기의 상태에 따라? 맞습니다. 대기의 상태에 따라도 가능해. 아니면 계절 변화에 따라서도. 평균적으로는 물이 얼음 상태야. 근데 여름과 겨울이 있을 수 있잖아. 그죠? 그럼 평균 온도는 그 영 도 바깥인데 여름에는 온도 높아질 수 있어. 그죠? 그럼 얼음이 녹아서 물이 흐를 수도 있죠. 그죠? 또는 이렇게 될 수 있어. 이 생명가능지대를 계산한 건 어, 복사 평형을 이용해서 에너지의 출입, 에너지 들어오고 나가는 걸 이용해서 대략적인 범위를 계산한 거야. 아, 요 정도면 물이 액체 상태겠다. 그런데 만약에 행성 여기 있어. 그러면은 영하, 예를 들어 어, 영하 오 도라고 하자. 영하 오 도야? 밖이야, 그죠? 얼음 상태야. 근데 여기에 이산화탄소가 진짜 많아. 이산화탄소가 엄청 많아. 그러면 온실 효과가 셀 거 아니야. 그럼 온도가 어떻겠어? 더 올라가겠죠. 그죠? 그럼 영 도 이상으로 평균 온도가 형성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생명가능지대는 온실 효과를 고려한다면 더 넓어질 수 있어요. 이거 이해돼? 여기까지 괜찮아? 한 번 더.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여기. 여기 온도가 어, 백십 도야. 평균 온도가. 그럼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없어. 수증기의 형태야. 그죠? 어, 그죠? 근데 저기에 사막이 엄청 많아. 사막이. 근데 사막은 태양 에너지를 엄청나게 많이 반사해. 사막은. 태양 에너지 많이 반사해. 반사도가 되게 커. 사막으로 돼 있으면 햇빛을 많이 반사합니다. 그러면 얘는 온도가 좀 떨어질 수 있어. 그러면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거야. 그죠? 아, 그래 이렇게 반사도 같은 걸 고려하면 생명가능지대가 확장될 수도 있는 거야. 이거 이해돼? 어, 그래서 생명가능지대 바깥쪽에 있어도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가 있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런 요인들이 있다. 그죠? 아, 그럼 이런 요인들을 고려할 때 생명가능지대는 유동적이다. 바뀔 수 있다. 그죠? 어, 요걸 바뀌는 거를 문제로 내면은 매우 많이 어려워집니다. 요거 나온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배운 생명가능지대는 그냥 단순하게 계산을 해서 어, 구한 범위다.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화성에는 실제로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명가능지대 바깥에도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해. 뭐였더라? 토성? 토성 아니? 토성 알아? 고리 있는 행성? 토성 주변에 그 행성, 위성이 있어요. 달처럼. 유로파. 여기에도 물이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합니다.
그럼 문제에서 어떻게 풀어요?
어떤 거요?
문제에서는 있다고 해야 돼요.
어.
아, 바깥에 있으면 없다고 해야죠. 없다고 하면 돼요. 네, 없다. 그 거기에는 표면에 없어. 내부에 있어. 내부에. 내부에. 아, 위성 그 유로파였나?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유로파의 내부에 물이 있어. 마치 지구의 마그마처럼 거기는 물이 용암처럼 있어. 그래서 화산이 터져. 화산이 터지는데 우리는 마그마 터져 나오잖아. 용암 터져 나오잖아. 근데 거기서 물이 터져 나와. 그죠? 어, 그렇다고 하면 돼. 오케이. 여기까지가 어, 삼 단원 문제 풀었고 대단원 문제 풀어봤니? 대단원 문제? 저기서 영상 한 번만 끊어주세요.